근데 저도 여기 사냥하니까 좀 밥값 하는 것 같은데요? 팔이 짧은데 대신에 여기 몬스터 젠이 괜찮아서 그 믹스골렘보다 훨씬 낫네 님들아. 믹스골렘보다 훨씬 낫다. 이거다 이거다. 찾았다. 여기 괜찮다. 오! 아, 근데 님들아 마나 엘릭서 잘 뜬다. 아니 마나 엘릭서 미쳤다. 아, 이거 메소 그냥 쓸어 담겠는데? 와, 노틸러스 드디어 탈출. 가자 가자. 사냥하러 가자. 아, 골렘 사원 가야 되는구나. 와, 믹스골렘. 와, 믹스골렘 개추억이다. 여기 제가 알기론 지름길 있거든요, 이쪽에. 여기서 이렇게 팍 가면은 요렇게 바로 가지는. 자, 여기서 제가 기억하기론 이쪽으로 가면은 머시맘, 아닌데 이쪽 머시맘 아니고, 머시맘 맞네. 머시맘 있냐? 이 머시맘 잡으면 제가 알기로 그 일비표창 같은 게 나와가지고 인기가 엄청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벌써 다 잡은 거예요, 머시맘을? 벌써 잡을 수 있어, 님들? 아니 이걸 벌써 잡을 수 있어요? 님, 네. 저 접으려고 하는데 훈지해드릴까요? 아니 왜 접으시려고 그래요? 그럼 그럴까요? 감사합니다. 오, 제발. 오, 거래 신청. 아싸. 우와. 감사합니다. 아니, 저 안 그래도 거진데. 아, 돼지치기 막대랑 돼지의 머리까지. 야, 브론즈 코인까지. 이마 끼고 있는 건 얼마예요? 그것도 마을에 팔 수 있어요? 운영자 NPC한테? 끼고 있는 것도 벗어서 주시면 안 되나요? 니마 감사합니다. 제가 훌륭한 바이퍼가 되어서. 님 근데 네, 캐릭터 성능 보니까 네, 님도 같이 접으셔야겠는데요. <laughs> 참네. 휘리릭. 공중제비 휘리릭 휘리릭 휘리릭. 아무튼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강해져가지고 뉴비들 많이 돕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골렘의 사원으로 갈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서 벌써 인기도 마이너스 2 찍었다고요? 아, 내 얘기 아니구나, 휴. 여기서 야, 몸이 기억한다. 밑골 여기였음. 와, 몸이 위치 기억했어. 와, 안녕하세요 형님들. 공중제비 오지게 돌겠습니다. 파티 가능할까요? 공중제비 오지게 돌겠습니다, 형님들. 저 위에 가보셈. 위에요? 아, 던전을 가보라고? 아, 아니, 파티 해달라고요, 니마. <laughs> 니마. <laughs> <laughs> 아니 파티해달라고요? 오! 오! 바다같이 넓은 마음의 메카닉과 에반 형님들 파티 가능할까요? 야, 여기 뭐냐? 그냥 성능이 다르네? 나 죽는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자리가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질매하세요. 이상하네. 왜 이렇게 벌써부터 등급이 나뉜 느낌이지? 우리는 태어난 지 1시간밖에 되지 않았는데 <laughs> 왜 벌써 계급이 나뉜 느낌이지? 와! 구세주! 구세주 랄두기님! 여기 근데 사실 여기까지 온 이유가 있어요. 뭐예요? 제발 마나 포션 좀요. 아, 이거 상납을 하면 사냥해야 되는 거구나. 아, 이게 그냥 <laughs> 해주시는 건 아니구나. 아, 이게 아니, 그냥은 안 되네. 아니, 다행히 <laughs> 교불이네요, 이거는. <laughs> 옛날에 그 도사들 호박 독점하던 그 느낌이네. 여기서 할까요? 여기서 해도 될 듯? 야, 진돌이 누구야? 진돌이 파초하자. 야, 진돌이 파초하자. 야, 진돌아! 야야야야, 안 보이는 척 하지마, 진돌아! 진돌아, 진돌아. <laughs> 안 되겠다. 너도 함께 가자. 너도 함께 가자. 군사야. 야, 전붕아, 너도 함께 가자. 여러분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갑니다, 여러분들. 진돌아 듣고 있냐? 아니, 근데 진돌아 몬스터 좀 그만 잡아라. 진돌이 혼자 몇 마리를 잡는 거야, 이놈. 옆에서 박수 쳐줄 사람도 있다니까, 이렇게 축하 축하 해주면서. 이게 보세요, 여러분들. 옆에서 박수 쳐줄 사람이 있어야지 축하, 이거 레벨업 했을 때. 오, 힘 찍고 휘리릭? 공중제비 휘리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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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래도 밥값 하는 것 같은데 이 전붕이 쿤은 진짜 밥값 안 된다. 이거 어떡하지? 이 전붕 쿤은 놓아주도록 할까요? <laughs> 전붕 쿤은 진짜 계급이 좀 그렇긴 하네. 야, 근데 에반 진짜 빨리 잡는다. 메카닉이랑. 아니, 근데 진짜 전사님이 레벨이 너무 높아가지고 진짜 빨리는 것 같기도 하고. 전사님 좀 미안합니다. 한번 빼볼게요. 경험치 몇 먹지? 뭐야, 개 많이 먹네. 경험치가 8이 오르는데? 아니, 이 사람 얼마나 먹고 있던 거야? 아니, 경험치가 8이 오르는데요? 아니, 어쩔 수 없어. 전사라서 당한 게 아니라 고렙이라서 당한 겁니다. 어쩔 수 없다. 여기 레벨 18이 있기 때문에 레벨이 몇 차이 이상일 때 그 좀 경험치 많이 빨린댔지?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잠깐 10분 동안 좋았잖아. 우리 10분 동안 즐거웠잖아. 그리고 해적이 해적질 하는데 또 뭐가 문제입니까, 여러분들. 농부가 농사 짓는다고 누가 뭐라 해. 으흐흐. 저는 해적이니까 이게 맞아.
진돌씨 거기 거 먼저 잡고 잡읍시다. 이게 여기 거 말고 거기 거 먼저 다 잡고 잡읍시다. 치사하게 여기 거 먼저 잡고 말이야. 아니 그 왼쪽 거 다 잡고 잡읍시다. 진돌아! 야 임마! 이제 엘리니아로 가서 사냥해야 되나요? 휘리릭 휘리릭. 엘리니아로 오셔가지고 오른쪽으로 쭉 올라오세요. 왜요? 루팡에서 몬스터 레벨이 어떻게 되나요? 아, 안 그래도 진돌이 이 새끼 때문에 이거 빨리 좀 자리 좀 옮기고 싶었는데 잘 됐다. 루팡 가자, 루팡 가자. 루팡 경험치 개꿀통이래. 니마 거기 어케 갔어요, 근데? 거집님 거기 어케 가요? 이거 솟아오른 나무 정상 여기 아니야? 호라호라. 루팡 경치 미쳤다는데 루팡 경치 한번 가볼게요. 여기구나. 오, 맵도 좋다, 맵도 좋다. 형님, 물약 사왔습니다. 자, 빵 하나랑 바나나 우유 하나랑 전재산으로 사왔습니다. 와, 몬스터도 많아. <laughs> 직업이 셔틀이신가요? 이 직업이 이게 약간 호박이랑 진호박을 먹으면 안 되는 직업이래요. 근데 저도 여기 사냥하니까 좀 밥값 하는 것 같은데요? 팔이 짧은데 대신에 여기 몬스터 젠이 괜찮아서 그 믹스골렘보다 훨씬 낫네, 님들아. 믹스골렘보다 훨씬 낫다. 이거다, 이거다. 찾았다. 여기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엘리니아에서 오른쪽 위로 가가지고 쭉 올라오시면 돼요. 근데 위에 에반이 떨군 바나나랑 혜선님이 떨군 바나나랑 존나 차이가 나요. 예, 그거는 오해입니다. 제가 바나나를 먹어서 그래요. 에반님은 바나나를 안 드셨고 저는 중간중간 자꾸 주워 먹어서 그래요. 진짜예요. 잡는 속도 비슷합니다. 에? 12시 10분부터 12시 30분까지 점검이 있대요. 아, 왜요? 오늘 이거 하려고 연차 냈는데. 연차 낸 적 없음. <laughs> 니마. 근데 진짜 레전드인 점은 백섭 되면 오캄? 저희 열심히 사냥했는데.
좀 더 깊게 들어가면 30렙 멜로디 나오는데 거기도 괜찮아요. 경치도 좋고 마나 엘릭서 드랍됩니다.
오! 이마 마나 엘릭서 나온대요. 조금 더 깊게 들어갈까요? 가볼까? 가볼까? 오, 이거 뭐야? 우와! 미친! 뭐야, 보스다! 오, 이거 파우스트라는 몬스터인가요? 아, 이거 뭔가요? 아, 주문서가 나온다고, 이 친구한테는? 오, 잡힌다, 잡힌다. 과연 서버 최초 훈중 가냐? 우리 10분까지 잡을 수 있겠죠? 근데 님들 제 스킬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약간 멀리서 보니까 캐릭터 자꾸 약간 포토샵으로 뱅글뱅글 돌리는 것 같아, 그냥. 어, 나 마나가 없다. 니마, 죄송해요. My turn 끝. <laughs> 간발에 간발에 先輩. 간발에 간발에 先輩. 에바님 화이팅! 잠깐만 잠깐만. 기본 공격이라도 하겠습니다. 절대 막타 칠 때 되니까 와가지고 때리는 거 아니고요. 와! 와, 뭐야 뭐야, 무슨 만두 떨어졌다. 잠깐만. <laughs> 노예. 아니 이거 잠깐 옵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최초 크로미 3, 2, 아, 님들아, 이거 옵션 좋은 거예요? 마력 62. 헐, 왜, 어느 정도야, 어느 정도야? 얼만데, 얼만데, 뭔데 이거? 해고랑의 뼈급이라고. 이거 뭔데? 20장, 50장. <laughs> 와, 미친. 개 좋은 거예요? 기본업이 몇이에요, 이거? 아, 기본이 63이라고요? 에바님, 고생하셨는데 제가 무기 바꿔드릴게요. 와, 상점에 팔면 10만원이라고? 와, 제가 삽니다. 에펜코리아님! 잠깐 상점에 얼마인지 볼게요. 23,000원. 제가 그러면은 3,000원 있어요. 아, 3,000원으로 이거 못 사지. 아이 참. 제가 가진 거 다 팔아가지고 대충 돈 좀 마련해 오겠습니다. 멜로디 숲 가면 물약이 자체 수급되네요. 개사기 사냥터. 오케이! 접수 완료입니다. 멜로디의 숲 갑시다. 멜로디의 숲이 이게 자체 수급이 된다는데. 오, 여기구나. 여기 맞나요? 아, 잠깐만. 아, 내가 여기서 어떻게 사냥을 해. 휘리릭, 휘리릭. 아, 쓰레기 직원 뭐야 이거. 여기 괜찮다. 오! 와! 아, 여기가 인가 보다. 찾았다. 여기구나. 혜서님은 메소 먹어가지고 물약만 사다 주시면 돼요. 제가 그니까 그런 역할인 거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메소를 먹어가지고 물약만 사다 드릴게요. 오, 잘 잡으신다. 저 응원도 할까요? 공중제비 휘리릭 휘리릭 휘리릭. 아, 근데 님들아 마나 엘릭서 잘 뜬다. 아니, 마나 엘릭서 미쳤다. 아니, 이거 메소 그냥 쓸어 담겠는데? 에반 형님들 엘릭서 제가 모아놓겠습니다. 사냥하다가 물약 떨어지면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엘릭서 모아두겠습니다. 1분 뒤 더 튕긴다고? 아, 설마 백섭되진 않겠지? 님들 다 기억해놔. 28렙 20%. 아, 아이고. 28렙에 20%. 아, 내 세상이 닫혔다. 아, 한참 재밌었는데. 아. 현재 매월드 오류로 접속 불가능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월드 내 접속 성공한 유저는 없으며 메이플월드 재가동 이후 공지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운영자님이 근데 조련을 좀 잘한다고 생각이 드는 게 졸라 웃긴 게 봐봐요. <laughs> 영자님이 보통은 여기 앞에 한 줄만 <laughs> 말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사람들이 나 빼고 다 들어갔다고 하면은 기분 나빠할 거 아는데 모두 못 들어갔다 하면 그나마 괜찮을 거 아니까. <laughs> 월드 내 접속 성공한 유저 없다면 조련하는 거 봐. <laughs> 그냥 개웃기네. 아니, 조련 잘하네. 아, 이게 매월드 오류라고 합니다. 예. 한국인 <laughs> 전용 공지네. <laughs> 아니, 근데 졸라 웃기네. 난 이런 거 공지하는 사람 처음 봐. <laughs> <laughs> 월드 내 접속 성공한 유저는 없으며 일단은 너네뿐만이 아니라 전부 다 못 들어갔으니까 안심해라. 괜찮다. 지금 이제 누군 들어가고 누군 안 들어갔으면 화낼 거 아니까. 야, 채팅 올라가는 속도 야물딱진데? 인기 있나봐요. <laughs> 아니 그니까. 아니 나 이거 약간 똥게임인 줄 알고 시작했는데 아무도 안 할 줄 알았는데 아니 의외로 이거 인기 있나 본데요? 아니 디코에 현재 온라인만 4,400명이요? 헐. 영자님 모르겠고 노방종인데 문 좀 열어줄 수 있나요? 저 70레벨은 찍어야 돼요 영자님. 나만 넣어줘. 야, 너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너밖에 몰라. 너만 넣어달라니. 나도 같이 넣어줘. 우리 둘만 넣어주라 영자님. 안녕하세요 빅뱅리턴즈 유저 여러분들. 현재 메이플 월드 오류로 인해 게임 접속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문제가 발생한 instance는 제거됨을 확인했으나 이후에도 매월드와의 연결이 실패하고 있습니다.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 대한민국 외 지역에 우선 배포 후 다시 국내 배포를 진행했으나 접속이 불가한 상황이 지속되며 내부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